이 학년 친구들 미니쌤과 함께하는 백 점 국어 여행 시간입니다. 함께하고 있나요? 자, 우리 친구들은 오늘 하루 동안 어떤 일을 겪었나요? 선생님에게 말로 이야기해 줄 수도 있고 글로 써줄 수도 있죠? 선생님 갑자기 나 오늘 무슨 일 겪었는지는 왜 물어보시는 거죠? 짠짠짠. 그래요. 바로 까닭이 있죠? 써보겠습니다. 와, 선생님이 드디어 다 썼습니다. 오늘의 내용, 우리의 학습 목표는요. 짠짠짠. 일이 일어난 차례를 생각하며 겪은 일을 이야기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요. 아, 그래서 선생님 겪은 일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지 물어보신 거구나? 맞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지금도 여러 가지 일들을 겪고 있죠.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 국어여행도 우리의 겪은 일이에요. 자, 우리가 겪은 일 이야기로 표현하기 위해선 어떤 내용들을 공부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신나는 여행 떠나보겠습니다. 개념 일과 함께 하겠습니다. 개념 일에서는요. 차례를 나타내는 말을 생각하며 듣기예요. 자, 이야기를 들어볼 건데 차례를 나타내는 말을 생각하라고 했죠. 따라서 우리 친구들 이야기를 들을 때 이야기의 차례, 일이 일어난 차례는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잘 생각하면서 들어야 하고요. 정리할 때는 시간을 나타내는 말, 뭐? 시간을 나타내는 말에 주의하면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기름장수와 호랑이라는 글의 뒷부분을 한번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시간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금장수와 기름장수가 호랑이 뱃속에서 살아나왔어요. 언제? 바로 이튿날 아침. 그렇다면 이튿날 아침이라는 말이 바로 시간을 나타내는 말, 그리고 일어난 일은 소금장수와 기름장수가 호랑이 뱃속에서 살아나왔습니다가 되겠죠? 자, 다음에 일어난 일 나와라. 점심때라고 하는 시간을 나타내는 말 너무 중요하죠? 점심때 일어난 일은 소금장수와 기름장수는 죽은 호랑이를 둘러 매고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자, 세 번째 일어난 일, 시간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나와라. 며칠 뒤. 어, 선생님 이런 말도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어느 때를 나타내는 말이면 시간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며칠 뒤라고 하면 그때가 있겠죠. 때문에 며칠 뒤라는 말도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가 임금님께 상을 받았습니다. 자, 우리 기름 장수와 호랑이의 뒷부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시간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정리하니까 차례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와라. 이튿날 아침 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가 호랑이 뱃속에서 살아나왔습니다. 점심때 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는 죽은 호랑이를 둘러매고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며칠 뒤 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가 임금님께 상을 받았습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찾아서 일어난 일을 정리하니까 오, 긴 이야기가 너무나 쉽게 차례대로 선생님 쑥 차례대로 정리되는데요. 맞아요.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참 중요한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선생님, 와, 이 시간을 나타내는 말 왜 주의해야 하는 거죠? 시간을 나타내는 말에 주의하면서 이야기를 정리하면 일어난 일을 어떻게 차례, 차례, 차례대로 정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개념 이예요. 개념 이입니다. 두 번째 개념에서는요. 일이 일어난 차례를 생각하며 말하기 해볼게요. 말하기. 자, 역시 일이 일어난 차례를 생각할 땐 무엇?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차례대로 일이 일어났는가를 떠올려봐요. 그리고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사용해서 이야기의 내용을 차례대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교재 안에 있는 네모칸을 낱말들 따라쓰기, 따라쓰기 예쁘게 하고 있죠? 잘 따라 쓰면서 이 단원의 중요한 개념을 꼭 익혀보세요. 자, 그렇다면 이 방법대로 우리 친구들 교과서 안에 있는 까만 아기양의 뒷부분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중심으로 해서 차례대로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짜잔! 이튿날 아침, 여기 지금 할아버지와 양치기계 폴로가 보여요. 할아버지 어, 이렇게 하고 계시나요? 바로 양떼들을 찾고 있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할아버지는 양치기계 폴로를 데리고 양들을 찾아 나섰어요. 자, 그리고 다음 장면. 점심때 할아버지 옆에 어, 양떼가 보이네요. 점심때 할아버지는 언덕 위에서 양떼를 찾았습니다. 누구 덕분이죠? 바로 할아버지가 안고 있는 까만 아기 양 덕분에 양떼를 찾을 수 있었네요. 자, 다음 장면. 가을이 되었어요. 할아버지는 무엇을 하고 계시나요? 어, 드디어 양털을 깎고 있습니다. 가을에 할아버지는 양털을 깎기 시작했어요. 여기 지금 양털들 보면 거의 다 하얀 털인데 한 바구니에만 하, 까만 털 보이죠? 까만 아기 양 한 마리라서 까만 털은 좀 양이 적었어요. 자, 이어서 겨울에 짜잔! 할아버지는 아주 재미난 양떼를 갖게 되었는데 어떤 양떼인가 자세히 보니까 하얀 양, 까만 양, 하얀 바탕에 검은 무늬가 있는 얼룩양까지 아주 다양한 양들이 어우러진 양떼를 갖게 되었습니다. 자, 까만 아기 양의 뒷부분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지만 이 역시도 어떻게? 시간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일어난 일을 정리하면 긴 이야기도 쉽게 차례대로 잘 정리할 수 있다는 것 우리 친구들 알았죠? 짜잔! 개념 삼으로 왔습니다. 삼 번 개념에서는요. 이번엔 겪은 일을 차례대로 글로 써볼게요. 자, 내가 겪은 일, 여러 가지 겪은 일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차례대로 글로 쓸 때 어렵지 않아요. 무엇만 생각하면 된다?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사용하면 됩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사용해서 어떤 일을 겪었는지 차례차례 정리해 보세요. 그리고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겪은 일이 잘 드러나게 글로 쓰면 정답! 자, 그러면 해볼까요? 우선 겪은 일, 하루 동안에 나한테 어떤 일들이 있었나 떠올려 보는데, 자, 이때요. 그냥 무슨 일, 무슨 일, 무슨 일 이렇게만 쓰지 말고 누구와 언제, 어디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자세하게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그렇죠. 바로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니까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짜잔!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사용해 겪은 일을 어떻게? 차례대로, 순서대로, 차례대로 정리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잘 정리가 되었다고요? 그러면 이어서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겪은 일을 차례대로 적어주면 돼요. 처음부터 그냥 글쓰기를 해보자 라고 하면 어려워요, 쓰기는 어려워요 하는 생각이 들 텐데 차근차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떠올려 보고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사용해서 정리만 잘 해준다면 그 다음에 쓰는 일 문제 없거든요. 자, 이어서 글을 쓴 다음에는 꼭 확인해 보는 거 중요합니다. 겪은 일을 차례대로 바르게 썼는지 확인해 보면서 혹시 차례가 맞지 않거나 또는 잘못 쓴 글자가 있을 때에는 고쳐 쓰기 예쁘게 해봐야겠죠? 겪은 일을 차례대로 글로 쓸 때도 시간을 나타내는 말, 언제 있었던 일인지만 잘 찾아서 정리해주면 아무리 긴 내용이라 하더라도 우리 친구들 차례에 맞게 잘 글로 쓸 수 있습니다.